실전문제 1회 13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지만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. 자, 두 가지 순환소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가지 모두 선생님과 공식을 통해서 함께 기약분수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3.18이 반복되는 순환소수를, 자, 분모입니다. 소수점 뒤 반복되는 마디의 개수만큼 9를 채우시고요. 전체 숫자에서 순환마디가 아닌 숫자를 빼주면 되겠다. 자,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. 언제나 기약분수로 만들어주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. 하나하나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3으로 나누면 339, 339, 3 1은 3, 3, 5, 15. 또 3이 약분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1분의 3, 3, 9, 3, 5, 15가 되겠다. 괜찮죠? 이때 이 값이 11분의 a라고 했으니까 a의 값이 바로 분자의 값 35가 되는 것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2.43이 반복되는 숫자. 그러면 소수점 뒤 순환 마디의 개수만큼 9 아닌 것은 0을 채우시고요. 전체 243에서 순환 마디가 아닌 24를 빼준 결과가 되겠다. 그러면 90분의 200 몇이죠? 219인가요? 19가 될 것이고요. 마찬가지로 약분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. 근데 분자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이 12인 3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219도 3의 배수가 분명 될 겁니다. 3으로 약분하면 30분의 3, 7에 21, 3, 3은 9가 되고요. 그 다음 더 이상 약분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값이 b분의 73이니까 b의 값이 분모인 30이 되겠다. 그래서 a와 b를 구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값 a-b의 값은요, 35에서 35 빼니까 정답은 5가 되는 것은 큰 어려움은 없겠다. 정답은 2번이다 라는 것이죠. 기약분수로 바꿔주는 과정, 그 속에서 반드시 약분되는 것까지 꼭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